범행 당시 체포 저항이 형량에 영향을 주나요? 체포 과정에서 경찰의 정당한 직무집행에 적극적으로 저항하면 공무집행 방해죄가 추가로 적용되어 본래 범죄와 별도로 처벌되며 폭행 협박 수단을 사용하면 형량이 가중될 수 있습니다. 특히 상해가 발생하거나 위험한 물건을 사용했다면 중한 처벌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런 경우 법원은 범행 경위뿐 아니라 체포 저항의 정도, 계획성 여부, 경찰의 피해 정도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형량을 결정합니다. 초기 대응에서 중요한 점은 불필요한 진술로 저항 사실을 확대 해석하게 만들지 않는 것이며 씨씨티비나 현장 목격자 진술로 물리적 충돌의 경위를 명확히 하는 것이 방어 전략의 핵심입니다. 이미 공무집행방해 혐의가 병합된 상태라면 본범과 별개로 해당 부분의 양형을 최소화하기 위해 반성문 제출, 피해 경찰과의 합의, 재범 가능성 감소 사유를 적극 소명해야 합니다. 전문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사건을 분리 대응하거나 기소유예, 벌금형 등으로 종결시키는 전략을 세우는 것이 형량 경감에 유리합니다.